표정고 아이돌 네, 이게 예뻐요 아이돌 이렇게 예뻐요? 아니요 그럼 이렇 아이돌 뭐가 <laughs> 어, 예뻐요? 아이돌 이게 예뻐요 아이돌 네. 아이돌 이거 레이야 레이커 레이다 우리 다서 볼데 없어 레고! 레고! 내 책을 사인해 오 레고! 레고! 박수! 비플레이! 박수! 박수 박수! <laughs> I love y o 이렇게 보정해야지 아니요 안 예뻐요 이렇게 보정해야지 안 예뻐요 해봐 해봐 어떻게요? 이렇게 표정 해야지 이거요? 응. 안 예뻐요. 예쁘게 해 주세요. 안 이게 예뻐요. <laughs> 이게 예뻐요. 이게 예뻐요. 아, 이게 예뻐. 아 그게? 이게? 아니요 표정 음, 말고 이게 예뻐요. 아 그게? 아니 그 표정 그렇게? 말고 <laughs> 눈이 졸 예뻐? 눈이 졸린 눈 같은데요? 이 졸. 이게, 이게 이게 예뻐요. 이게 예뻐요둘다 이상해. 이, 이게, 이게 예뻐. 이게 예뻐요. 그거요. 네, 이게 예뻐요. 큰일 요 땡, 아니에요. 이게 예쁘고? 네. 이게 예뻐요. 이게 예뻐요? 이게 예뻐요. 아, 이렇 아니요? 이렇게. 아, 그렇게? 아니, 표정이가 뭐예요? <laughs> 이게, 이렇게? 아, 그것 귀여워요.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라. <목소리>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. 영원히, 영원히, 영원, 영원히, 영원히 내가 사과할 때는 언제? 오전 팡까지 안돼요. 다시 처음부터. 어, 처음부터 시작. 안 돼요. 박시안 돼요. 牛蛙。<Yeah. S 2> wow.